양양에서 예쁜 서퍼를 보고 친구에게 저 여자 완전 내 스타일이야 라며 몰래 찍은 영상을 보낸 케이스가 있었어요. 본인은 단순히 친구에게 보여주고 자랑하려던 건데 카촬죄와 반포죄까지 추가돼서 전과가 생긴 경우도 있었어요. 여러분, 혹시 이번 여름에 해수욕장에 갈 계획이신가요? 그렇다면 조심하셔야 합니다. 사진 한 장 잘못 찍었다가 몰카범으로 경찰서에 끌려갈 수도 있거든요. 어, 최근 저희 사무실로 이런 의뢰인분들이 많이 찾아오세요. 양양에서 서핑 영상을 찍다가 비키니 입은 여성이 뒤에 찍혔는데 몰카라고 신고당했어요. 친구들과 해변 인증샷을 찍었는데 다른 사람이 같이 찍혔대요. 여름 휴가철에 어, 특히 양양이나 속초 같은 해안 지역이나 워터파크에서 벌어지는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 소위 카촬죄 사건들이 급증하고 있거든요. 오늘은 왜 휴가철 카메라 촬영이 위험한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실제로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이십 대 후반 남성분이 친구들과 양양 서핑 캠프에 놀러 갔어요. 인스타용 영상을 찍으려고 해변에서 친구가 서핑하는 모습을 촬영하고 있었는데 마침 옆에서 비키니를 입고 서핑보드를 들고 가던 여성이 화면에 들어간 거예요. 그런데 그 여성분이 저 남자가 계속 저를 찍고 있어요 라고 해변에 있는 lifeguard에게 신고를 한 거죠. 바로 경찰이 출동해서 현장에서 휴대폰이 압수되고 경찰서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요, 포렌식 과정에서 사흘간 게스트하우스에 머물면서 찍은 다른 사진과 영상들이 모두 발견이 된 거예요. 뭐 이건 풍경이니까 괜찮겠지, 뭐 이건 다 같이 노는 거니까 괜찮겠지 하고 지우지 않았던 영상들 속에서 비키니 입은 여성들이 계속 등장을 했거든요. 검찰에서는 노출 있는 여성들을 지속적으로 촬영했다며 징역형을 구형했습니다. 친구들과의 즐거운 서핑 여행이 악몽으로 바뀐 거죠. 이런 일이 왜 벌어지는 걸까요? 제가 카촬죄의 핵심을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카촬죄의 성립 범위가 예상보다 광범위하다. 어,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십사 조에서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사람의 신체를 대상자의 의사에 반하여 촬영하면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되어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어, 성적 욕망 또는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신체라는 표현인데요. 예전에는 노출이 심한 부위만 해당된다고 생각했는데 어, 최근 대법원 판결에서는 촬영 방식, 촬영자의 의도, 촬영 맥락까지 모두 고려한다고 했거든요. 예를 들어 보면요, 반바지를 입은 여성이에요. 그 여성을 촬영했는데 그 촬영하는 상황이 이렇게 줌을 해서 찍은 거예요. 줌을 해서 계속적으로 허벅지 부위만 찍었다. 이런 촬영의 맥락과 상황에 따라 카촬죄 유죄가 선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 해변에서는 전체 풍경 촬영도 위험하다. 비키니를 입은 여성이 조금이라도 사진에 부각되어 찍히면 카촬죄 유죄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해변이나 이런 곳에서는 여름철 특별 단속팀이 순찰을 하면서 카메라를 든 사람을 집중 감시합니다. 영상 촬영하는 사람들을 예의주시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세 번째, 반포죄까지 추가되면 처벌이 더 무거워진다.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인데요. 해변이나 워터파크에서 찍은 사진을 카카오톡으로 친구에게 보내거나 어, 인스타그램에 올릴 때 반포죄가 추가로 적용될 수 있어요. 실제 사례로 양양에서 예쁜 서퍼를 보고 친구에게 저 여자 너무 섹시하다, 완전 내 스타일이야 라며 몰래 찍은 영상을 보낸 케이스가 있었어요. 본인은 단순히 친구에게 보여주고 자랑하려던 건데 카촬죄와 반포죄까지 추가돼서 전과가 생긴 경우도 있었어요. 그렇다면 휴양지에서 어떻게 촬영을 해야 할까요? 우선 촬영할 땐 이것들을 꼭 지키세요. 첫째, 해변에서는 가능한 한 인물이 없는 배경에서만 촬영하세요. 파도나 석양 같은 자연 풍경 위주로 찍는 것이 안전합니다. 네, 둘째, 워터파크나 수영장에서는 방수팩 사용은 자제하세요. 물속에서 촬영하다가 뭐 다른 사람의 다리나 몸이 찍히면 위험할 수 있어요. 어, 셋째, 절대로 촬영한 사진을 다른 사람에게 전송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 다른 여성이 비키니를 입은 그런 모습이 촬영된다면 이 경우에는 반포죄가 적용될 수도 있어요. 만약 카촬죄로 신고를 당했다면 즉시 변호사에게 연락하셔야 됩니다. 어, 현장에서 휴대폰이 압수되는 순간 수사가 시작되거든요. 경찰 조사에서 실수였다, 그런 의도가 아니었다라고 아무리 해명해도 어, 소용이 없어요. 잘 대처하셔야 돼요. 만약 의도적으로 다른 사람의 신체를 촬영한 것이 맞다면 가능한 한 피해자와 합의를 시도해 보세요. 카촬죄에서는 피해자와 합의가 가장 중요한 양형 요소입니다. 초범이고 단순 일회성 촬영이고, 그리고 피해자와 합의가 된 경우라면 기소유예나 벌금형으로 선처받을 가능성이 높아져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양양이나 속초 같은 휴가지가 위험한 이유는 노출이 많은 해변 환경과 강화된 단속, 그리고 엄격해진 법 적용 때문인데요. 예전처럼 어, 실수였다라는 변명이 통하지 않는 시대가 된 거죠. 하지만 미리 조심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는 문제예요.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휴가를 보내시되 카메라 사용할 때만큼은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혹시 이미 카촬죄 관련해서 문제가 생기셨다면 절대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즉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초기 대응이 사건의 결과를 좌우하거든요. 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여름 휴가 되시길 바랍니다. 경찰 검사 출신 강정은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